Korea Energy Company, 한국썬에너지. If we make it, Korea's history will change. Thank you.
네, 안녕하십니까. 한국썬에너지입니다. 음, 저희가 이제 많은 소비자분들하고 상담도 하고 또 여러 가지 질문에 답을 드리고 뭐 이렇게 하다 보면 어, 이렇게 대관 업무, 우리가 인허가 절차를 통틀어서 어, 이런 그 행정 업무를 잘 모르시는 분들이 계세요. 또 어차피 업체하고 계약을 하면 대관 업무서부터 시공까지 해서 저기 이 사업 자체가 어, 종결될 때까지 그 계약 내용이 다 포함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또 인허가 절차를 먼저 개인적으로 다 해놓고 어, 시공업체를 찾는 분들도 계시죠. 제가 오늘 말씀드릴 것은 그래요. 어, 내가 이제 이런 설비 쪽에는 뭐 자격증도 있고 뭣도 있고 다 있어서 설비는 내가 할 수가 있는데 인허가 절차, 이 대관 업무에서 굉장히 어, 취약하다. 뭘 어떻게 해야 될지는 모르겠고 어떤 어, 자료를 첨부를 해서 지자체에서 인허가를 받아내느냐, 그 다음에 설비 등록서부터 해갖고 이런 부분들에서는 어, 자신이 없는 분들도 간혹들 계세요. 그래서 저희가 그 오늘 이 내용을 말씀드리는 것은 어, 태양광을 구축하는 데에서 어, 구조물이나 이런 그 모듈 인버터, 전기 배선 이런 것들을 내 설비 능력으로 할 수 있다. 그런데 이런 그 인허가 절차나 대관 업무에서는 전혀 모르겠다. 이런 분들한테는 그러면 저희가 대관 업무를 맡아서 해드리겠다. 그 대신 이 시공, 발전소를 구축하는 것은 책임지고 사업주가 알아서 하시라. 업무를 구분을 해서 저희가 음, 그 꼭 필요한 부분만 맡아서 해드리고 어, 그런 과정을 통해서 사업주는 또 비용을 절감할 수 있는 그런 방, 방향을 어, 서로 한번 고민해 보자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. 내가 그 태양광 시설이나 뭐 전기 시설이나 이런 건 다 할 줄 아는데 자격증도 있고 다 있는데 어, 인허가 절차를 몰라서 어떤 서류가 들어가야지 몰라서 업체하고 그 업체한테 전체 그 공정을 다 맡긴다 그러면 굉장히 불편하죠. 비용 면에서도.
그래서 어, 그 부분은 저희가 인정을 해드리고, 어, 그, 그 사업주가 할 수 없는 영역, 그 영역만 따로 떼서 어, 저희는 이제 늘상 해왔던, <clears throat> 해왔던 어, 업무이기 때문에 그 인허가 절차만 저희가 떼어내서 저희가 대행을 해드리겠다, 뭐 이런 말씀이에요. 그래서 어떻게 해서든지 어, 우리 소비자가 또 예비 사업주분들이 조금이라도 비용을 절감할 수 있다 하면, 그렇다고 하면 어, 저희면은 저희 입장에서는 수익이 크지 않다 하더라도 이렇게 서로 도와드릴 수 있는 부분이 있다면 도와드리는 것이 맞다. 어, 이렇게 판단이 됐습니다. 그래서 앞으로 그, 어, 이 사업을 하시는, 발전 사업을 하시는 많은 사업주분들 중에서 이렇게 구분 구분해서 어, A라는 구분은 내가 책임질 수 있는데 B라는 부분이나 C라는 부분은 어, 어떤 그 도움을 받고 싶다 하시면은 뭐 말씀하시라는 거죠. 뭐, 뭐 실비의 비용을 받더라도 어, 이 발전 사업을 진행하시는데 하자가 없게끔 저희가 어, 성심성의껏 도와드리고 마무리를 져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뭐 어떤 어떤 내용들을 분리를 시켜서 어, 업체한테 요청할 수 있는지 이런 부분들은 전화하셔서 상의하시고 상담하시고, 그래서 조금이라도 비용을 어, 덜 들일 수 있는 방향으로 발전 사업을 진행하시라, 그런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